자, 오늘 낙폭이 좀 있어요. 네, 한 8% 정도 낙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대 음봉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여태까지 이제 좋게 보셨던 분들도 상당히 또 불안하죠. 네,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불안하세요, 여러분? 절대 이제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죠? 네, 주가라는 게요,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내려가잖아. 그러면 이 지점에서요, 네, 절대 불안하지 않습니다. 다만 주가가 조금 더 내려와서 이렇게 됐다가 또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불안감을 느끼게 되면서 이제는 불안감 느껴서 이제 매도를 하고 털고 나가죠. 투자자 심리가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전혀 걱정 안 한단 말이에요. 전혀 걱정을 안 합니다. 하지만 하락폭이 깊어지고 막바지 국면에서는 불안감 느껴서 여기서는 매도를 해요. 일반 투자 심리가 되게 그렇습니다. 이런 매매는 하지 말아야죠. 네, 이런 매매는 하지 않는 게 당연한 거고. 근데 지금 코스모신소재 같은 경우는 좀 상황은 좀 제가 볼 땐 이런 해석, 이런 그 어떤 판단하고는 또 틀리다고 봐요. 네, 그래서 뭐 때문에 그럴까 그런 부분도 좀 알아보겠습니다. 코스모 신소재는 오늘 낙폭 크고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도 역시 같이 도매금으로 이제 하락하고 있는데 사실은 코스모 신소재가 리드를 하고 있었죠, 주도를. 근데 이제는 코스모화학의 영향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도 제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그 코스모 신소재 외인들이 매도가 순매도가 좀 나왔어요. 이 변심을 한 겁니까? 아니면 호흡 고르기입니까? 참 이게 주식이 어려워요. 그죠? 네. 자, 이런 걸 우리가 정확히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 누구나 백만장자 되는 거죠. 그렇지 않겠어요? 네, 하지만 우리는 수급과 이 외인 매매 이런 것들을 예상을 해야죠. 예상을 하지 않고 어떻게 주식을 하겠습니까? 그죠? 틀리더라도 우리가 예상을 하는 겁니다. 예상 안 한 분들보다는 낫습니다. 그죠? 네, 어느 정도 합리적인 기준을 갖고 있으면 또 잘 틀리진 않아요. 여하튼 이 부분 좀 살펴볼 거고요. 펀더멘탈이 최근에 과열돼서 이 부분이 영향을 주는 거 아니냐, 이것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7월 달에 더블 정도 목표로 할 추천주를 공개를 해드리고 있죠. 네, 요거 꼭 잡으셔가지고요. 네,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자, 지금 코스모 신소재는 이런 모습이고, 자, 코스모화학 주가 어떻습니까? 6% 내려 있어서 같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공매도 대상이 되면서, 자, 오늘 같은 경우 그 외인들이 한 6만 주 정도 순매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공매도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계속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코스모 신소재를 갖고 계신 분 입장에서도 지금 그 같이 그 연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코스모화학 주가도 같이 덩달아서 이제 보실 필요가 있어요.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외인들이 한 6만 주 털고 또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가 코스모화학은 계속 나옵니다. 그죠? 네, 공매도가 어저께 기준으로 한 15% 정도, 10%, 13% 이런 식으로 계속 터져 나와요. 이 공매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은 드렸습니다. 공매도가 주가 흐름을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다. 하지만 코스모화학은 이제 처음 공매도가 됐기 때문에 압박감은 좀 틀리죠. 영향을 좀 받고 있어요. 여기 막대가 공매도 양입니다. 꺾은 선이 공매도 비중이에요. 둘 다 높죠. 그러면서 주가는 하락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영향을 주고 있다고 봐야 돼. 그죠? 자, 대차잔고를 보겠습니다. 코스모화학 대차잔고가 늘었죠. 이만큼 늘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제가 이거 잘 해석해야 된다. 한 100만 주 늘었거든요. 6월 초부터 지금까지 100만 주 늘었어. 그러니까 이런 대차를 빌려서 공매를 친다고 그랬죠. 그냥 공매는 주식이 없는데 공매 100%는 못 치는 겁니다. 무차입 공매도는 한국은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영향을 지금 제대로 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대차 잔고를 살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네, 대차 잔고를 항상 잘 살펴야 됩니다. 네. 반면에 이 코스모 신소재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지금은 공매에 해당이 안 됩니다. 네, 여기 나와 있는 공매, 요게 이제 코스모 신소재 공매입니다만은 요거는요, 어떤 파생상품 매매할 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매도가 거의 없잖아요. 공매도가 없기 때문에 코스모 신소재가 좀 낫긴 나. 그죠? 대차도 볼까요? 뭐 대차도 뭐 그렇게 크게 변동은 없을 거예요. 네, 오히려 대차 빨간 선입니다. 내려왔죠. 그러니까 지금 코스모 신소재는 공매가 안 되는 종목이고 코스모 화학은 공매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틀렸었는데 지금은 같이 뭉뚱그려서 내리고 있다 이겁니다. 예. 이거는 이유가 뭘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제가 볼 때는 이제 7월이 다가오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실적 발표 시즌이에요, 또. 그죠? 그러니까 주가는 많이 올라왔는데 실적이 기대보다 못하면 좀 눌릴 수 있는 거거든요. 좀 빠른 시점이기는 합니다. 네, 빠른 시점이기는 해요. 하지만 이것도 지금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그런 부분이 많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싶고요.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코스모 신소재는 외인이 계속 사다가 물량을 지금 털고 있잖아요. 그리고 장중에 보니까요, 이 또 뭡니까? 그 신한투자금융, 신한금투 여기서 주로 외인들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얘네들이 최근에 사다가 좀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그렇게 매도를 많이 안 하는 것으로 나와는 있습니다. 근데 뭐 일단 주가 빠지는 걸로 봐가지고는 조금 외인 매도 물량은 좀 더 많이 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말입니다. 외인들이 팔고 실적 시즌에 대한 부담이 있고, 그리고 이제 펀더멘탈이 과열됐다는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성장주들이 되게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조정받으면 핑계거리로 항상 등장하는 메뉴죠. 그겁니다. 그죠? 뭐 내년도, 금년도 아니고 이제 내년도 같은 경우는 이익이 확실히 증가합니다만, 금년도는 일단 뚜껑을 열어보자는 얘기 같아요. 그죠? 실적 시즌이 주가가 많이 과열돼서 올라가면 실적이 그럼 좋게 나오는가, 이걸 자꾸 뒤집어 보게 되는 거거든요. 1분기에는 사실 지난 1분기하고 엇비슷했어요. 근데 2분기에 그 예상은 작년 정도의 수준입니다. 근데 이게 확 좋아져야지, 확 좋아져야 되는데 이게 만약 확 좋아지지 않으면, 주가는 이미 올랐는데 확 좋아지지 않으면 부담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보면은요, 뭐 PER라든가 PBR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뭐 엄청나게 높죠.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오르면 그 같은 약점이 작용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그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가가 오르니까 올랐다가 조정을 받으니까 자꾸 마이너스 요인의 재료가 자꾸 나오는 겁니다. 그죠? 마이너스 요인의 재료를 자꾸 등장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 건이 지금 현재 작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저는 말이죠, 좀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갖지 않을 이유가 뭐라고 보냐면은요, 한 가지 있어요. 네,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당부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뭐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영상은 항상 느리니까 여러분과 저가 연결되는 끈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정보하고 지금 영상 정보하고는 틀려요. 많이 틀립니다. 매매를 잘 하셔야 될 거 아니야. 매매를 잘 하려면 실시간 정보를 받으셔야 돼요. 네, 그 받는 방법은 이거죠. 네, 코스모신소재 또는 코스모화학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와 여러분의 연결고리가 연결되면서 실시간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우리가 그거 중요한 거지. 우리가 매매 잘하려고 지금 이 영상 듣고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응? 근데 영상을 들어서 움직이시려고 하면 이미 늦는 때가 많다는 거죠. 실전에서의 매매 그 정보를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듣거나 아니면 문자로 계속 받거나 그렇게 하셔야지. 시간이 좀 있으신 분들은 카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카톡이라고 문자를 간단하게 주시면 되잖아요. 카톡 어디로? 위쪽 상단 전화번호로. 그죠? 간단한 거잖아요. 그래서 미리 들어오셔서 같이 좀 예상을 하고 미리 매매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저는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좀 실행을 하세요. 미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 부분 다시 한번 제가 강조를 드리고요. 제가 어디까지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제가 그렇게 크게 불안하지 않게 여기고 있는 이유가 있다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성장주야. 성장주인데 지금 펀더멘탈을 보고 부담을 가져서는 안 돼. 테슬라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네, 이 부분도 생각하셔야 되고, 물론 실적 발표 시즌이 얼마 안 남았어. 근데 아직 이것 때문에 지금 성장주들을 안 하기에는 너무 이른 시점이에요.
최소한 7월 정도는 돼야 우리가 그 2분기 실적에 대한 노출이 이제 일어나기 때문에 그때 가서 고민하면 돼. 미리 고민할 필요는 없어. 그죠? 요런 것들 때문에 저는 너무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요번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정도 라인을 하회하지 않을 거죠. 20만 원 안팎을 하회하지 않잖아요. 그죠? 여기서 얼마나 횡보등락 조정을 하면서 물량을 먹었어. 물량을 먹고 이 가격대 밑에서 차익 매물은 다 소화를 급한 매물을 했기 때문에 20만 원대 근처 라인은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시고 거기서 한번 저점 타점도 보시는 게 좋아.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올랐다가 플랫했다가 이렇게 올랐는데 너무 먼저 꺾여요. 네, 너무 먼저 꺾였기 때문에 다시 갈 겁니다. 만약에 다시 못 가, 이게 1번 케이스로 가든가 또는 다시 못 가잖아, 더 내리잖아. 그럼 최소한 이런 파동은 나와요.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가 전망이 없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2번 패턴인데 2번 패턴이다 하더라도 이런 모도리를 줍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여기서 또 다시 생각할 기회를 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은 1번으로 아주 좋은 케이스로 계속 날아갈 확률이 높고, 만일 2번 케이스로 가더라도 요런 찬스가 또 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왜 서둘릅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잡아봐야 될 거 아니야. 여기서. 그죠? 여기 어디서 잡아봐야 될 거 아니야. 추가로. 그겁니다, 여러분. 포인트는 그거니까 그거 잘 아시고, 대신에 실시간 저점, 타점, 고점, 타점이라든가 또 그 외에 여기서 얘기할 수 없는 중요한 정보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 받으실 분은 카톡방으로 오시라 이겁니다. 카톡으로 문자 주시라 이거고요. 카톡 받기 싫으면 문자만 받고 싶으면 코스모신소재 코스모화학이라고 종목명만 문자로 날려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네, 간단합니다. 그렇게 해서 매매 잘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그 7월 달에 한번 더블 낼 종목을 말씀을 드린다 약속했습니다. 요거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매매 잘 하셔서 대박 좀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네, 이미 예고해드린 대로 7월 달에 더블주를 지금부터 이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은요, 6월 달주를 하는 게 아니죠. 네, 다가오는 7월 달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항상 미리 대시를 해야 시세를 먹습니다. 남들과 같아서는 안 돼요. 네, 6월 달이면 7월 달 종목, 그리고 7월 달이면 8월 달 종목을 해야 수익을 냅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7월 달을 겨냥을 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7월까지 해가지고 이제 더블 정도 시세를 목표로 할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요 종목은요, 시스템 반도체 섹터예요. 여러분들 이제는 메모리 쪽이 아니죠. 네, 메모리 쪽이 이제는 아니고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쪽으로 가야 됩니다. 신성장 섹터로 가야 된다는 얘기죠. 네, 결국 뭐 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삼성전자로부터 촉발이 된 반도체 재고 감소와 AI 쪽의 수요가 크게 급증하는 건들을 우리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 코로나 시대 때 반도체주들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이거는 역시 재택 수요건이라든가 PC 수요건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작용을 긍정적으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코로나 가고 이제는 AI가 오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AI가 오기 때문에 역시 반도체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모멘텀이 충분하게 있는 것이고, 과거의 그 코로나 시절처럼 이 AI 쪽도 엄청나게 발전 속도가 이제 커질 것이고요. 이 AI 건이 결국은 반도체 쪽의 수요를 크게 견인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 네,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겠고, 메모리 쪽보다는요, 여하튼 성장성이 더 있고 새로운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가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자, 요 종목은 뭐 몇천 원대의 부실한 종목이 아니에요. 네, 3만 원 내지 5만 원 선 정도의 가격대. 그러니까 중가권이죠. 중가권 가격대가 보통 이제 건실하다고 이제 봐야 되겠죠. 예, 건실한 쪽입니다. 되게 우리가 그냥 싸다고 부실한 저가주를 많이 잡는데 알짜 종목을 잡아야 돼요. 이런 게 안심하고 여러분들이 발 뻗고 잘 수 있는 종목이고 물량을 크게 시세날 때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예, 저가권 종목은 왔다 갔다 하면서 불안해요. 이게 길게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우리가 7월까지 보는 거니까 3만 원, 5만 원 가격대라고 한다면 적절해요. 뭐 저가권 종목이 수익률이 절대 높은 게 아닙니다. 변동성만 클 뿐이지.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영업이익률이 한 30% 정도 근접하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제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7월 달 되면 도래하잖아요. 실적은 역시 영원한 테마인데 영업이익률이 30%라는 것은 외인기관이 안 보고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ROE도 20 내지 30% 정도. 그러니까 뭐 100원을 가지고 우리가 장사를 할 때 한 20원, 30원은 수익을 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본 대비해서 효율이 엄청나게 높다는 거예요. 네, 이 부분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류가 외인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타켓 종목이에요. 걔네들이 알아서 받쳐주고 알아서 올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홍보 안 해도 얘네들이 저절로 매수를 해주는 종목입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자, 제가 실적 발표 시즌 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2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측면에서요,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60%나 급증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큰 폭의 이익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제 7월 말 8월 초에 실적들을 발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렇게 실적 좋은 것들은 쭉 치고 나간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증자 부담 같은 경우는 이미 작년에 털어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가 그런 얘기가 있죠. 전화위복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복이 되는 거예요. 그냥 밋밋했던 종목이 올라가는 거하고요. 예, 어려웠던 상황에서 위쪽으로 폭발하는 종목은 후자가 탄력성이 굉장히 큽니다. 이 부분 분명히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배열 구도예요. 네, 정배열 구도로 이미 만들어서 정배열이 안 만들어진 거는 정배열 만들기까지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그죠? 그거 기다릴 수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 외인기관은 지금 현재 매집 초기 국면이라고 봐요. 아직 아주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강력한 매수가 들어오면 이미 늦은 거야. 응? 예, 작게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이때가 역시 피크 타임, 그러니까 매수할 수 있는 아주 베스트 타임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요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데요. 예, 뭐 힌트를 드려서 뭐 주봉 같은 경우 우리가 잠깐 보면은요. 예, 주봉을 잠깐 보여드리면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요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게 이제 주봉이에요. 주봉. 예, 주봉인데 자, 이때부터 이제 변화가 오기 시작해서 보세요. 예, 여기서 등락을 거듭하다가 결국 위로 이제 슬슬 속도 내고 있죠. 슬로우 슬로우 하다가 여기서 퀵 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 정도까지는 최소한 갈 수 있는 그런 차트 모습이고요. 예, 이익 증가면에서도 그렇잖아요. 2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1분기, 작년 그 2분기 영업이익이 150, 50% 그죠? 50% 증가란 말이에요. 예, 주가는 좀 더 그 탄력이 더 생깁니다. 50%면 50%만 오르는 게 아니죠. 100% 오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보세요. 여기서 그 주봉상에서 음봉은 잘게 나오고 양봉은 길게 나오죠. 네, 양봉은 이렇게 길게 나옵니다. 나오면 양봉은 길고 음봉은 짧다. 그러니까 조정은 작고 위쪽으로 치는 강도는 세다. 이런 부분들을 나타내 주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이게 본격적 출발하기 아직 전이에요. 여기서 횡보 등락해서 이제 막 이 고점대를 돌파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 위쪽으로 시세가 당겨지면 굉장히 클 거예요. 여기서는 거래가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선은 무주공산이야. 무주공산. 무주공산이라는 얘기는 주인이 없기 때문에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요 종목 우리가 꼭 한번 이번에 잡아서 7월까지 더블 한번 내보는 그런 매매를 꼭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7월 달에 7월까지 더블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하는데, 네, 역시 강소기업이 짱이다. 네, 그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더블, 네, 더블이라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드리겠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끝까지 매도를 하실 때까지 집중 관리하고 매일 업데이트해서 케어를 해 드립니다. 당연한 거죠. 네, 당연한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더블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당장 주셔가지고 우리 미리 한번 잡아서 대박 한번 내보십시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셔가지고 더블기 한번 꼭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